키예프, 우크라이나 AP 통신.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미국이 제공한 여러 개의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관리들은 화요일 키예프가 전쟁 1000일 동안 처음으로 무기를 그런 식으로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ATACMS로 알려진 육군 전술 미사일 시스템의 사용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핵무기 사용의 문턱을 공식적으로 낮추면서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는 국가의 재래식 공격에 대한 모스크바의 잠재적인 핵 대응의 문을 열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에는 미국의 지원을 받는 우크라이나의 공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과 연계된 한 텔레그램 채널은 화요일 미국이 제공한 ATACMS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 공개되지 않은 위치에서 발사되는 것을 보여주는 비디오를 게시했습니다. AP통신은 이 영상이 촬영된 날짜와 장소를 독립적으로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 관리에 따르면 우크라이나는 약 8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으며 러시아군이 요격한 것은 2발에 불과했습니다. 이 관리는 미국이 여전히 전투 피해를 평가하고 있지만 미사일이 러시아 브랸스크 지역의 인구 약 18,000명의 도시인 카라체프의 탄약 공급 장소를 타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익명을 조건으로 정보 평가를 논의했습니다. 다음 소식. 푸틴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바이든의 무기 결정 이후 핵무기 사용 문턱을 낮췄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화요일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에 대한 문턱을 공식적으로 낮췄는데 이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미국에서 제공한 장거리 미사일로 러시아 영토 내의 목표물을 타격하도록 허용하기로 결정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새로운 독트린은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는 어떤 국가도 러시아에 대한 재래식 공격에 대해서도 모스크바의 잠재적인 핵 대응을 허용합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화요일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 브랸스크 지역의 군사시설에 미국산 에이태큼즈 미사일 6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으며 방공망이 이 중 5발을 격추하고 1발을 더 손상시켰다고 덧붙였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공습이 러시아의 탄약고를 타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독트린은 이러한 재래식 공격에 대한 러시아의 핵 대응 가능성을 상정하고 있지만 핵무기 사용에 대한 확고한 약속을 피하고 푸틴의 옵션을 열어두기 위해 광범위하게 공식화되었습니다.
다음 소식. 우크라이나가 장거리 미국 무기를 사용하도록 허용한 바이든의 결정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키예프, 우크라이나 AP 통신. 러시아는 미국의 키예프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요청인 더 깊은 공격을 수행하기 위해 해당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라고 말한 지 며칠 후 우크라이나가 자국 영토 내에서 미국산 장거리 무기를 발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육군 전술 미사일 시스템 ATACMS 사용에 미국의 다른 미사일 시스템처럼 제한이 있는지는 불분명했습니다. 이들의 배치는 적어도 초기에는 올해 초 우크라이나군이 영토를 점령한 쿠르스크 지역에서 러시아의 진격을 줄이는 것으로 제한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브랸스크 지역에 미국산 ATACMS 미사일 6발을 발사했다고 모스크바는 화요일 밝혔는데 이는 키예프가 러시아 내에서 이 무기를 처음 사용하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이 무기가 사용됐는지 확인해주지 않았지만 군이 쿠르스크와 인접한 브랸스크 지역의 탄약 창고를 공격했으며 그곳에서 싸우는 러시아군에게 식량을 공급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 크렘린궁은 핵 정책을 수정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까? 4년 된 이 문서는 핵 억지력에 관한 국가 정책의 기본 원칙이라는 단조롭고 관료적인 제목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용은 특히 최신 개정판으로 인해 오싹합니다. 러시아의 핵 독트린으로 더 잘 알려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화요일 서명한 개정판은 세계 최대 규모의 모스크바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버전은 기준을 낮추어 핵 강국의 지원을 받는 재래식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를 타격하기 위해 미국이 제공한 ATACMS 미사일을 사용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는데 모스크바는 화요일 6발의 미사일이 브랸스크 지역을 타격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개정된 문건에 따라 이 같은 공격이 핵 대응의 방아쇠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BNS TV AI 뉴스였습니다. 다음 소식. 미국 특사는 이스라엘에서 헤즈볼라 휴전이 약탈 후 가자 식량 위기가 악화됨에 따라 우리의 손아귀에 있다고 말합니다. 베이루트 AP 미국 특사는 화요일 레바논에서 회담 후 이스라엘에서 헤즈볼라 전쟁을 끝내기 위한 합의가 우리의 손아귀에 있다고 말했다.
그러나 무장한 군인들이 거의 100대에 달하는 구호 트럭을 약탈한 가자 지구에서는 이미 심각한 식량 위기를 더욱 악화시켰다. 이스라엘과 레바논에 대한 바이든 행정부의 지적자인 아모스 호치스타인은 레바논 정부 내 헤즈볼라의 동맹국들이 레바논 남부의 유엔 완충지대에서 무장 세력과 이스라엘 지상군이 철수하는 제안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말한 가운데 도착했다. 완충지대에는 수천 명의 유엔 평화유지군과 레바논 군대가 추가로 배치될 것이다. 이스라엘은 헤즈볼라의 어떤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한 더 강력한 집행 메커니즘을 요구해왔는데 레바논은 이에 반대할 것으로 보인다.